Take me away from home. Show me all the places I've never known. And we'll chase the night, race all of these broken dreams in flight. And we'll fly, we'll fly away, away, away. Yeah, we'll fly.
자, 안녕하세요. 오늘 토요 라이딩 나왔습니다. 오늘 간만에 개두마리 형님도 나오고 큰박 형님도 함께 라이딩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유튜브하고 첫 삼 인 라이딩 세 세트 오늘 진행합니다. 오늘 계획은 단양에 가서 큰박 형님이 알고 있다라는 일식집을 갈 건데요. 어, 단품을 먹을지 오마카세를 먹을지는 모르겠어요. 일식 엄청 좋아해서 어, 엄청 기대됩니다. 어, 오늘 이거 토시가 좀 부담스러운데요. 토시가 너무 아, 저 손에 땀이 나고 어, 토시를 빼댈 수도 있는데, 아, 너무 좋다. 진짜 너무 인간적으로 너무 좋다. 어! 미세먼지 있지만 아, 너무 좋아. 됐습니다.
예, 출발합니다.
예.
옆에 봐봐.
음, 만두집?
저기 지금 종이 하나 들고 계시잖아.
네.
오늘은 마스크 여기까지입니다.
아, 마스크?
어,
그러면은 <laughs> 만두집이 아니라 약국이에요?
어. 저기 지금 약국이라고 간판 보이지? 그 반대쪽 위에.
아, 네.
이 코너로 해갖고 지금 줄 서 있는 거네.
아, 나 보름달빵 하나만 그러면. 보름달. 갔다 오세요, 형님. 네.
아, 이런 것 때문에 스쿠터를 포기를 못해.
아, 여기에요?
어, 어, 하나, 둘, 셋. 다 됐어요, 다 됐어.
우회전.
오른쪽으로 하나 더 가겠습니다.
네, 하나.
왼쪽으로 하나 가서 앞으로 가겠습니다.
네.
그랜저도 들어올 것 같아요.
보내주고 가.
네, 보내줄게요.
제세야, 오래간만이야.
오래간만에.
어, 손이 왜 이렇게 따뜻해?
사람들이, 사람들. 편의점 있다. 어, 들어갈게.
네.
어, 이거 조심해.
네.
파쇄석 같이 좀 길이 안 좋다.
요새 유턴이 가능해?
어.